어, 여러분들이 앉는 자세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앉으실 때 제가 앉는 자세를 네 가지로 앉아서 한번 봤는데요. 번호가 왼쪽 위가 일 번이라고 따졌을 때 오른쪽 위쪽이 이 번, 왼쪽 아래쪽이 삼 번, 오른쪽 아래쪽이 사 번이라고 봤을 때 어느 자세가 정상적인 자세일까요? 이 네 가지 자세를 봤을 때 첫 번째 왼쪽 윗부분의 자세가 정상적으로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자세예요. 위쪽에서 오른쪽, 오른쪽 위쪽의 자세는 너무 뒤쪽으로 기대고 있죠. 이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냐면 물론 편하긴 하지만 문제가 내 몸의 척추 기립근이 퇴화가 자꾸 일어납니다. 좋은 자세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자세가 어릴 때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엉덩이를 의자에 깊숙하게 집어넣고 편안하게 기대라. 물론 편안한 자세는 맞지만 문제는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이 편안함에 의존이 되어서 근육이 자꾸 퇴화가 되는 거죠. 옛날 선비들 보면 양반 자세로 해서 꼿꼿하게 몇 시간씩 앉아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그만큼 척추 근육들이 물론 많이 퇴화됐고, 물론 그렇게 양반 자세로 앉아 있는 게 좋은 자세는 아닙니다만은 특히 무릎에 굉장히 안 좋죠. 그렇지만 의자를 앉을 때 약간 허리를 세워주는 훈련을 자꾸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 아래쪽의 자세는 앞으로 숙여져 있긴 한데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왼쪽에 있는 위와 아래의 자세는 팔이 어디에 있냐면 왼쪽 위 자세는 팔이 팔걸이에 얹혀져 있죠. 왼쪽 아래쪽의 자세는 팔이 책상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위쪽 아래쪽의 자세들은 어떻게 돼 있나요? 팔이 바깥, 공중에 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일을 할 때 어떤 식의 일이 될까요? 공중에 떠 있으니까 타, 타이핑을 하거나 할 때 항상 어깨가 바깥으로 빠지려는 것 때문에 얘를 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편안하게 하려면 팔걸이를 이렇게 딱 해주시고 하시는 게 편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팔걸이가 없다면 왼쪽 아래쪽처럼 깊숙하게 손이라도 집어넣어서 내 어깨를 보호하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이 강남의 오피스 빌딩인데요. 한 사십이 층 됩니다. 여기에 한 층마다 어, 큰 회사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 회사들 중에서 한 군데 회사가 유독 목 어깨 아픈 분들이 내려와서 어, 원장님 어깨가 아파요, 담이 결렸어요, 뭐 이러면서 이제 침 맞으러 오시는 거예요. 어, 그 중에서 또 제가 유독 친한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께 만약에 그렇다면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하면서 의자를 한 부서를 대제, 대대적으로 바꿨습니다. 물론 제 말을 듣고 의자를 다 바꾼 것은 많은 비용을 쓰셨지만, 쓰셨지만 어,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그 담당 직원분과 대화를 했는데요. 원장님 요즘, 아, 요즘 그 부서들 어때요 했더니 원장님 요즘 어깨 아프다는 분들이 반으로, 반 이하로 줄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환자분들이 안 오시더라고요. <laughs> 예, 제가 알려드리면 환자분들이 안 오십니다. 그래서 뭐 힘들 수도 있지만 의사나 한의사분들은 힘들 수도 있지만 내가 간단한 방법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내 어깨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또 편안하게 앉아서 보시지만 어, 업무를 하시거나 일을 하시거나 할 때는 팔을 어디다가 딱 이렇게 받쳐두면 어깨가 빠지지 않으니까, 받쳐두니까 내 어, 목과 어깨가 훨씬 더 편할 수 있구나. 그러면서 앉을 때 자세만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목을 살짝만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렇게 하고 앉으시면 허리가 바로 펴지거든요. 목을 빠져 있으면 허리가 굽는데요. 목을 살짝만 당긴다고 하면 허리가 조금 펴집니다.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당기실 필요는 없고요. 살짝만 당기시면 허리가 살짝 펴져요. 너무 과도하게 허리를 피면 오히려 허리에 척추에 안 좋죠. 그래서 그런 자세로 편안하게 앉아 있다가 힘들면 잠깐 기댔다가 그리고 잠깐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왔다가 이렇게 바꾸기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목과 어깨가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팁들은 다 어디에서 왔다고요? 아까 해부도를 보면서 머리와 어깨와 골반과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구조적인 것만 보고도 어, 이렇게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 자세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몸을 관찰을 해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이런 힌트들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